울산?
울산시. 울산시 대왕암이라고.
대왕.
출렁다리는 막았대 여기.
왜 막어? 비 왔다고 막어?
어. 아까 저기가 그러잖아. 어, 가시고. 저기 왔다 갔나봐 저기는.
누구 내가?
그래서 쟤네는
놀러를 참 많이들 다니더라.
이쪽으로 다녀 이쪽.
채수하시네는 놀러를 참 많이 다니.
아, 여기 소나무는 살려야 되겠다.
어, 너무 좋다.
야, 기현아, 여기는 소나무 꼭 살려야 되겠어. 저기는 다 죽었어. 거기는. 아, 소나무 좋은 데는 구멍 뚫어서 수액을 다 놓는데. 그리고 우리 집사람이 나무 박사잖아. 꽃 박사, 나무 박사. 아까 거기 가서 다 경주 가서 다 벌써 검토했대. 주사판 다 꽂아놨더래.
걔도 아프니까 주사 꽂는 거요.
백신이 있대, 백신.
언니 좋은 취미가 있으셨어? 아름다운 이쁜 취미.
맥문동, 맥문동.
꽃을 사랑하는 취미.
이게 맥문동이라는 거야.
이게 맥문동이래.
서천 가면 이거 엄청나게 커.
대왕부부 사랑소나무란다 이게. 대왕부부 이 두 개 각이구만.
가, 나 지금서 갈게. 비 맞아도 괜찮아.
대왕부부.
저기보다는 소나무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네. 경주 불국사. 경주 불국사가 엄청 오래된 소나무야. 그 정문에 두 개가. 좋아.
미국처럼 이렇게 매장을 이렇게 해놨네. 일곱 집 부부가 왔는데요. 우리는 지금 한 집 부부는 급히 연락을 받고 갔고요. 가자, 우리도.
막 밀잖아 들어가라고 나보고 저 사진 찍으려고.
언니 저거 찍고 싶으면 군산에 와.
찍었어.
군산 그 장항에 맥문동 거기 얼마나
맥문동? 맥문동?
이게 맥문동이야?
예쁜데. 지금 예, 맥문동.
응.
금방 가르쳐줘서 배웠어?
그 나무 밑에. 그럼 또 잊어버릴 거잖아요.
그 미국식으로 했네, 여기 이런 거를, 상가를.
어우, 좀.
에?
그러네. 아니, 당신 좋아하는 꽃 많다. 야. 제대로 왔네, 제대로.
가.
내가 얼마나 멋있는 매니저까지 두고.
1925년. 원래 4,000년 있던 거고, 그 전에 있어서.
글쎄, 무슨 꽃일까?
생화야? 야, 대단하다.
동세 씨도 꽃을 꽤 좋아하셔, 그죠?
예, 난
요즘 꽃춤이가 지금.
한번 오셔봐요, 우리 집에.
그게 한번 가야 돼.
또 싸게 살 수 있고.
아이고, 문 닫아달라고 하시죠.
그때 순희 씨가 네?
문 닫아.
아, 공원 어디 저기.
2층 크네.
비켜.
응, 응.
비켜.
라떼, 라떼. 아이스 라떼. 여기까지.